여행 시 꿀잠을 위한 베개 커버 5종 비교 영상입니다. 일회용, 냉감, 워싱면 등 다양한 소재의 베개 커버를 살펴봅니다. 각 커버의 특징을 비교 분석하여 여행에 맞는 베개 커버를 찾아보세요. 5위입니다. 부드러운 촉감의 여행용 베개 커버 2P 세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먼지 걱정 없이 위생적이고 편안한 잠자리를 위한 필수템입니다. 27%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경이상점 일회용 베개 커버, 여행의 꿀템. 60% 놀라운 할인가로 4,200원에 득템하세요. 위생적인 일회용이라 더욱 안심하고 편안한 잠자리를 경험하세요. 여행 필수품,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시원한 여름밤을 위한 특가 찬스. 아이스 냉감 베개 커버가 56% 놀라운 할인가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쾌적한 잠자리를 위한 밴딩 지퍼형 디자인. 여행용 베개 커버로도 완벽합니다. 지금 바로 19,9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부드러운 데코토닉 베개 덮개로 매일 편안한 잠자리를 만들어보세요. 고밀도 워싱면으로 제작되어 쾌적함을 선사하며 여행 시에도 간편하게 휴대할 수 있습니다. 지금 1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여행의 설렘을 더하는 특별한 혜택. 위생적인 일회용 베개 커버 30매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9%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